살수대첩. 육백십이 년 고구려가 수나라 양제의 침공을 격퇴하고 대승리를 거둔 싸움. 수나라가 남북조 시대의 혼란을 수습하여 중국을 통일하고 있을 때 고구려는 통일된 중국의 세력이 반드시 동쪽으로 신장해올 것을 예견하여 그에 대비하고 있었다. 영양왕은 오백구십팔 년 말갈족을 거느리고 수나라의 요서 지방을 공격하였는데, 이것은 수나라의 침입에 대비하여 전략상의 요지를 선점하기 위한 작전이었던 것으로 짐작된다. 이에 당시 수나라의 문제는 대군을 거느리고 고구려를 치려다가 갑작스러운 천변지이로 이를 중지하였다. 문제의 뒤를 이은 양제 때 고구려는 수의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지금의 몽골 지방에 있던 돌궐과 상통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수의 신경을 날카롭게 하였다. 수양제는 육백십이 년 일월 백십삼만 삼천팔백 명의 대군을 거느리고 고구려에 침입하였다. 그 중에 수군은 바다를 건너 대동강으로 쳐들어와 평양성을 공격하였으나 고구려군에게 대패하였다. 한편 양제가 친히 거느린 육군의 한 개 부대는 고구려의 요동성을 포위 공격하였으나 성공하지 못하게 되자 초조한 수군은 별동대 삼십만 오천 명을 압록강 서쪽에 집결시켜 평양성을 공격할 계획을 세웠으나 그들의 계략을 눈치챈 고구려의 명장 을지문덕의 유도작전에 걸려들어 압록강, 살수를 건너 평양성 부근까지 깊숙이 쳐들어왔다. 고구려의 을지문덕은 수군에게 거짓 항복하여 적진에 들어가 그들의 허실을 탐지하고 돌아온 뒤 그의 유도작전에 걸려들어 평양성 부근까지 침입한 수군의 대장인 우중문에게 일편의 시를 지어 보내 그의 어리석음을 비꼬았다. 수군은 고구려에게 속은 줄 알고 황급히 다시 북쪽으로 퇴각하기 시작하였으나 을지문덕은 수군이 살수를 반쯤 건널 때를 기다렸다가 공격을 감행하였다. 살수 싸움에서 수군이 크게 패하여 살아 돌아간 자는 몇천 명에 불과할 정도였다고 한다. 수양제는 중국의 땅이 넓고 인구가 많아 많은 물자와 인원을 동원할 수 있는 이점만을 믿었으나 거리가 멀어 군량 공급이 곤란할 것을 미처 생각지 못했다. 또 고구려의 장병이 모두 일기당천의 강병이었을 뿐만 아니라 고구려의 모든 요새가 험고하여 쉽사리 공취할 수 없음을 생각지 못했던 것이다. 수양제는 수륙 양면에서 모두 패전했으므로 부득이 철군했는데 이듬해에도 다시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에 침입하였다.
그러나 고구려의 저항은 여전히 견고하여 그 중에 요동성도 함락시키지 못하고 있을 때 본국에서 반란이 일어났다는 급보가 왔으므로 서둘러 철퇴하였다. 수양제는 반란을 평정하고 제삼 차 고구려 원정길에 나섰다가 다시 실패하여 수나라는 결국 멸망하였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